안녕하세요. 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십니까? 이곳은 이번 추석에 갈 최적의 힐링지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보이는 곳은 창녕 우포늪에 있는 생태전시관 상공이 되겠습니다. 우포늪에 있는 생태전시관은 시골이어서 교통도 혼잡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로변에 접근에 있어서 아주 접근성이 좋습니다. 앞에 보시는 이 장면은 가시연못 상공의 50m 지점에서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이 되겠습니다. 정말 그림같이 아름답죠. 이 연못은 자연정화 기능으로 인해서 이렇게 전혀 오염되지 않고 생태 연못이 되겠습니다. 이 위를 걸으면은 여태까지 쌓였던 스트레스나 삶의 찌꺼기를 확 날려버릴 수 있고, 없던 정도 새로 생기며 연인들이 정을 돋우고 가족끼리 단란하게 오후 한때를 보낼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적소입니다. 이 잔디 광장은요, 정말 솜털처럼 부드러워서 나뒹굴어도 몸에 이렇게 돌 하나 베기지 않고 누워서 잠을 자도 전혀 손색이 없는 정말 고향의 green grass of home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잔디입니다. 그리고 이 장면은 그 연못 광장 옆에서 이 전시관 쪽으로 오는 백 화면을 촬영한 것입니다. 보시다시피 오른쪽에도 연못이 있고요. 또 이 숲 사이에 그 주차장도 있고 아주 가을의 풍요도 느낄 수 있고 깨끗한 공기와 산소를 흠뻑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우측에 전시관이 보이는데요. 여러분을 전시관 안으로 모시고 내부를 들여다본 다음 제가 카메라로 현장을 구석구석 잘 안내하겠습니다. 영상 잘 즐기시고 즐거운 추석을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포늪 생태 체험장 전시관에 왔습니다. 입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러분 뜸북한데 뜸북이 못 보셨죠? 이렇게 밖에 난 게 보겠습니다. 예, 물금도 있네요. 예. 그리고 요 물천수도 한번 볼까요? 요 오리도 잘 해놨네요. 예, 쇠물닭도 있습니다. 예, 우리 따오기 이름 많이 들었죠? 노래도 많이 나오고. 그 다음에, 곤입니까? 두루미인가? 잘 모르겠네요. 예, 여기 관상어가 노는 모습이 참 이쁘다, 그죠? 여기도 참 이쁩니다. 어린이 정서에 좋을 것 같아요. 우리의 모양, 예, 물고기 부위 명칭이고요. 그 다음에 체형에 따른 물고기 분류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그리고 호수나 강에 사는 어류, 유속이 느린 호수에 사는 어류, 유속이 빠른 강 상류에 사는 어류 한번 볼게요. 3층에서 전망을 쭉 한번 볼까요? 쭉 이래 보겠습니다. 인조, <laughs> 이것도 참 멋있네요.
본격적인 통업이 시작되면
예, 이게 전망대도 이렇게 그림 해놨습니다.
임금이 말이
예.
숙명 관계성
예. 좀 그림 같은 집도 있는데 한번 좀 해볼까요? 예, 전망을 봤으니까 안에 전시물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아기자기하게, 예, 나무로 가지고 조각을 만들어 놨네요. 참, 볼만합니다. 아, 요 나무는 요렇게, 예, 이 나이트 해가지고, 이거는 코끼리일까요?
이 솔방울로 가지고 이렇게 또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요것은 이 억새 그거죠. 아, 이것도 솔방울로 가지고 밤송이랑 이렇게 이쁘게 해놨습니다. 아, 여기도 있네요. 예. 그리고 요거 솟대, 아우 귀여워라, 앙증맞다. 요것도 솔방울 작품이고요. 예, 요것은 뭘까요? <laughs> 예. 아, 요 솟대도 있고요. 자, 요 솟대도 보겠습니다. 자, 이 솟대는 이 기러기인가요? 예. 요 거미집도 만들어 놨고, 요렇게 거미집도 만들어 놨고, 요 솟대도 참 잘 만들었다, 그죠? 요건 또 뭘까요? 정말, <laughs> 요것은 실로폰일까요? 이것도 있고요. 예, 나무에 이렇게 달아놓은 것도 좋네요. 예. 이것도 보세요. 아우, 목형. 예. 자, 요것도 일품입니다. 그죠? 요 매미, 요치, <laughs> 각종을 만들어 놨네요. 예, 여기도. 예.
하늘로 동시에
예. 그리고 여기에 알이 있는데, 이건 뜸부기 알이고요. 뜸부기 알. 예, 요거는 물꽁알입니다. 물꽁알. 여기는 곤줄박이라는 겁니다. 곤줄박이. 곤줄박이. 예, 따오기 알. 제 따오기 알. 그 다음에 붉은 머리 오목눈이. 그 다음에 요거는 박새. 박새, 박새. 요 노란 멧새. 아, 노란 턱 멧새. 요 물총새. 자, 물총새 보시고, 물닭. 예, 물닭입니다. 물닭.
예, 우포늪 람사르 습지도시를 꿈꾸다. 예. 그리고 습지와 더불어 사는 사람들, 그 람사르 협약의 그 연원이랄까. 예. 공식 명칭은 물새 서식지로서의 국제적으로 중요한 습지에 관한 협약이랍니다. 람사르 협약은. 예, 가입국수가 169개국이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람사르 서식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두 번째로 등록이 됐고요. 우포늪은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고, 이 창녕 습지도시 이렇게 추진되고 있습니다. 우포늪 구내를 걷고 있습니다. 이 조형물도 잘 만들었다, 그죠? 예. 이건 코끼리일까요? 이건 또요? 이거는 무슨 모양일까요? 부엉이가? 뒷모습이구나. 예. 이 고양이 같다. 그리고 이것은 악어일까요? 예, 여기는 토끼 삼형제 같습니다. 참 앙증맞게 있네요. 예. 자연에서 자연으로도 이렇게 이정표 안내판이 있습니다. 이것은 두루미 두 마리일까요? 이것도 순수 나무로 이렇게 조각을 했는데 참 공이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멋있네요.
이건 뭔 형상인지 제가 <laughs> 이 미적 감각이 없어서 보는 눈이 좀, 마리가, 예, 가시연꽃 소개입니다. 아까 드론으로 찍었던 이 연못입니다. 가족끼리 힐링하기는 좋은 공간이군요. 예, 이 조형물도 한번 보겠습니다. 저 꽃도 한번 볼까요? 너무 햇빛에 비쳐서 화면이 잡히질 않습니다. 이 조형물도 뭐 의미가 있네요.
아, 좀 나와.
자, 학생 이름이 뭐예요?
분명히
어디서 오셨어요? 예?
호반 1층 있어요.
어디요?
호반 1층.
후분일체가 지금. 이거 물저을 줄은 어떻게 배웠어요?
그냥 가세요. 이렇게.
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
노래를 한 곡 부를까?
아니?
예. 학생은 어디서 왔어요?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뭐예요?
박세준이요.
예, 어디서 왔어요?
저기, 정관에서
정관, 부산 정관, 저쪽에.
네, 부산 정관 쪽에.
원래 몇 살이에요?
이생태세빈.
예?
이생태세빈.
이선대수인?
네. 그런 게,
형이고 동생이에요?
네, 동생이에요.
오늘 와서, 여기 와서 뭐 봤어요?
미꾸라지도 봤고, 우렁이도 봤고, 많이 봤어요.
아, 봤어요. 본 기분이 어때요?
네?
본 기분이 어때요?
좋았어요.
좋았어요. 예, 인조 동굴이군요.
엄마! 엄마!
예.
없어.
예. 예, 이거는 대나무로 가지고 이렇게 관악기를 만들어 놨군요. 이야, 정말 잔디가 참 탐스럽다 해야 될까. 자, 잘 깎아놨다, 그죠?
예. 이 조형물도 줌에서 한번 보고, 예, 생태 체험장도 한번 볼까요? 예. 하루를 즐기고 보기에는 충분한 공간이고, 이 마름이 소개되어 있네요. 여기도 조형물이 있고요. 이 조형물도 한번 볼까요? 그것도 줌을 한번 해볼게요. 참 아름답다, 그죠? 자태가. 매미 소리도 들리고요. 맹문동이고요. 자, 이건 또 대나무로 만들었을까요?
참, 그렇고, 요것은 원추리꽃, 요것은 비비추. 이 대나무로 이렇게 에스키모인들의 그것처럼 이렇게 해놨는데, 이것도 운치가 있네요. 여기, 이쪽에 이제 출입구가 있고요. 여기 출입구가 있고, 이거는 또 살아있는 꽃하고도 이렇게 연결을 해놨네요. 가을 하늘에 딱 반사하는 게 참 이쁩니다. 그죠? 제가 줌을 한번 해볼까요? 파란 하늘에 알알이 맺혔습니다. 이것은 뭐를 형상화한 것일까요? 참 예술 감각이 없으면 이야기 좀 힘든데요. 제가 줌을 하겠습니다. 잘 보셨죠? 다시 옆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
정말, 예, 상상을 하면은 정말 좋은 작품이 나오는군요. 그죠? 보셨죠? 어? 이 나뭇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만들다니까요. 요 밑에는 이렇게 사람이 드나들도록 이렇게 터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본 토크쇼를 진행하면서 이 영상 자서전을 선물해 드리게 되었습니다. 처음엔 겸연쩍어 하시더니 영상을 보시고서는 어찌나 기뻐하시던지요. 이 CD를 보시고 친인척은 물론 주위 지인들께서도 너무 부러워하시면서 난리가 났습니다. 저는 이 영상 하나가 가문을 이토록 화목하게 또 빛나게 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. 부모님의 지혜와 얼을 고스란히 이어받고 가장 큰 효도가 되는 영상 자서전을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선물해 보세요. 나중에 부모님의 목소리가 그리울 때는 늘 함께 할 것입니다. 인류 최초로 기획한 통찰력의 대가 박서포터 TV가 제작합니다. 북자서전보다 파격적인 가격에 모십니다. 우리 가족 스토리 영상 자서전, 지금 바로 문자나 카톡으로 신청하세요.